여러분, 불륜을 저지르고 남의 아내를 데려다가 간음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그 여인의 남편을 죽이기까지 한다? 세상에 그렇게 흉악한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데 사람들 앞에서 다윗은 그렇게 흉악한 죄를 저지르고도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얼마나 망령되이 부르는 겁니까? 제3계명도 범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이면 국가를 대표해서 거룩하게 안식일 제사에 참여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제4계명 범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에 의해 뽑혀서 왕이 된 사람입니다. 다윗 자신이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하나님께 지어 바친 시편 시들 보십시오. 다윗의 영성이 얼마나 뛰어난지. 그 다윗이 밤에 얼굴도 보이지 않는 여자에 대한 정욕에 사로잡혀서 그 여자를 불러들이고 그 여자와 불륜을 저지르고 그 여자가 임신하자 거짓 알리바이를 만들려고 남편을 불렀는데 그 남편이 말을 안 들으니까 죽여버리고, 그때 다윗의 눈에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눈에 하나님이 보였으면 그런 끔찍한 짓을 할 수 있습니까? 다윗은 정욕의 우상에 사로잡히던 그 순간에 자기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을 죽여버렸습니다. 그래서 제1계명, 하나님만 섬기라는 첫 번째 계명도 짓밟았습니다. 다윗의 아버지는 이새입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믿음의 사람이죠. 이새는 믿음으로 다윗을 양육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로부터 믿음을 이어받은 다윗이 이처럼 흉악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 아버지에게 불효자가 되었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5계명도 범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잘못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어느 날 밤에 남의 집 아내를 불러다가 간음하는 죄만 저지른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것은 시작이었을 뿐입니다. 그는 밧세바를 보고 정욕의 우상에 사로잡히는 그 순간부터 순식간에 십계명을 다 짓밟았습니다. 이것이 죄의 확산성입니다. 한 가지 죄는 절대로 한 가지 죄로 그치지 않습니다. 내가 한 가지 죄를 지으면 마치 고구마 줄기 캐듯이 죄가 줄줄이 이어져서 확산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2절은 악은, 죄는 어떤 모양이라도 다 버리라. 아무리 아름답게 보여도, 모양이 달려 보여도 죄의 속성은 똑같거든요. 한 가지 죄를 범하면 줄줄이 죄는 연이어져 가는 겁니다. 이렇게 십계명을 짓밟고서도 다윗은 신하들 앞에서, 백성들 앞에서 믿음의 성군인 것처럼 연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셨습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이 알아듣기 쉽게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어느 마을에 큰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부자에게는 소떼, 양떼가 심히 많았고 가난한 사람의 전 재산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그 암양 새끼를 품고 밥을 먹고 잠을 자서 그 암양 새끼가 가난한 사람에게는 마치 가족과도 같았습니다.
어느 날 부잣집에 손님이 왔습니다. 그랬더니 부자가 자기 집에 그 흔한 소와 양은 다 제쳐놓고 가난한 사람의 유일한 재산인 암양 새끼를 빼앗아서 그것을 잡아서 자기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나단 선지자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다윗이 불같이 화를 내었습니다. 세상에 그런 나쁜 놈이 어디 있냐? 그런 놈은 당장 죽여 마땅하다. 나단 선지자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밧세바라는 여인을 빼앗는 것도 모자라서 그 남편까지 죽인 당신이 가난한 사람의 암양 새끼 한 마리를 빼앗은 불의한 부자, 바로 당신입니다. 그 말을 듣고 자기가 저지른 죄가 얼마나 중죄인지, 자기가 얼마나 위선적으로 살았는지 깨달으면서 지은 회개의 시가 우리가 잘 아는 시편 51편입니다. 시편 51편 16절입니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사람들은요, 죄를 짓고 나서 자기 죄는 가만히 덮어둬요. 그리고 하나님에게 제사만 잘 드리면 다 문제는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용어로 표현하면 죄를 짓고 자기 죄는 그대로 두고 주일 예배 시간에 열심히 참석하고 십일조 헌금 꼬박꼬박 내고 주일날 내가 봉사하는 것 열심히 하면 다 문제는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내 죄를 덮어놓고 제사만 드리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다윗이 생각했더라면 다윗은 번제를 100번, 200번, 1000번 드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기 죄의 문제 해결 없이 드리는 제사는 헛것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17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는 내 돈, 내 헌금, 십일조가 아닙니다. 살찐 소 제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는 나의 죄를 깨달아서 죄로 인해 찢어진 내 심령, 다시 말해서 나의 죄를 깨닫고 통렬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심령, 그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지금 다윗은 자기가 십계명을 다 범했다는 것, 그리고서도 위선적인 행동으로 지금 살고 있다는 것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찢어지는 심령으로 통렬하게 지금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을, 상한 심령을 제물로 받아주십시오. 여러분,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자복과 회개를 혼동합니다. 자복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 동사로 엑소몰로게오라고 합니다. 그건 영어로 to confess, 그야말로 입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고백으로 끝나는 거죠. 이렇게 살겠습니다. 고백으로 끝나는 거죠. 회개한다는 것은 메타노에오인데, 이거는 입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행동, 삶이 수반되는 것입니다. 내가 걸어가던 길이 그릇된 길임을 알고, 하나님, 내가 지금 그릇된 길을 걷고 있군요 하고 그냥 걸어가는 거, 그게 자복이에요. 내가 걸어가는 길이 그릇된 길임을 알고 180도 돌아서서 새로운 길을 걷는 것, 이게 회개입니다. 내가 손에 들고 있는 것이, 이것이 나를 갑부로 만들었다고 내가 그렇게 긍지롭게 생각했는데, 하나님 앞에서 보니까 내가 누려서는 안 될 것들이에요. 놔버리는 거. 이게 회개입니다. 내가 동쪽으로 갔는데 이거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이 아닙니다.
그래서 복음이 제시한 방향을 바꾸는 것. 그러니까 자복이 뒤에 행동을 수반한다면 자복은 회개의 시작일 수 있죠. 그러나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회개가 아니라 자복으로 끝납니다. 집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기도 드린다는 거, 그 다음 집회 때 또 하죠. 평생을 또 하죠. 왜 그래요? 내 삶으로 고침받지 못했기 때문에. 매일 자복하고 매일 그릇된 구렁텅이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다윗이 시편 51편에서 주께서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입니다. 이 통회하는 마음을 주님 제물로 받아주소서, 이렇게 말한 것이 자복인가 아니면 회개인가? 그 해답이 오늘 서두에서 본 열왕기 1장 1절부터 4절입니다. 만약에 우리아를 죽이고 남의 아내를 빼앗은 이 다윗이 회개했다고 하는 시편 51편의 이 회개가 자복으로 끝났다. 그랬으면요, 아무리 다윗이 늙었다 해도 이스라엘에서 제일 예쁜 아비삭이 자기 방에 들어왔다? 옛날처럼 밤에 품고 오만 짓을 다 했을 겁니다. 전 세계적으로 나이 든 양반들이 품고 자는 동녀의 신부는 첩이에요. 왜냐하면 나이 든 남자들이 젊은 처녀를 품고 있지만 품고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품고 있으면서 육체적 관계도 맺고 자기 아이도 낳습니다. 그래서 신부는 첩이에요. 공공연하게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가부장 사회에서는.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아로 인해서 중죄를 범했던 다윗이 시편 51편에서 했던 그 회개가 단순한 입의 자복으로 끝났더라면 아비삭을 보고 가만히 안 있었겠죠. 그런데 그 예쁜 아비삭이 들어왔는데 방 안에서 시중은 받지만 내 잠자리에는 발도 못 넣게 해요. 무슨 말입니까? 시편 51편의 회개가 진짜 회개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점이 아니라 선입니다.
여러분이 매번 하나님께 회개한다고 하는데 왜 똑같은 회개를 합니까? 단발적인 점으로 자복만 하기 때문이에요. 내 회개가 점이 아니라 삶으로 선으로 연결될 때 나이든 다윗이 어여쁜 처녀를 보고도 자기를 지키는 믿음의 이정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다윗의 이 행동은 말입니다. 9회 말 2아웃, 3볼, 2스트라이크까지 지고 있던 팀이 9회 말 2아웃, 3볼, 2스트라이크에서 만루 홈런을 쳐서 경기를 역전시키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남의 아내 빼앗고 불륜을 저지르고 그 남편 죽이고 세상에서 그런 흉악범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야구팀이 계속 지고 있다가 9회 말에 역전을 시키면 그 이전에 지고 있던 모든 과정, 심지어는 범했던 실책마저도 9회 말 역전승을 향해 가는 과정으로 승화됩니다. 다윗이 씻을 수 없는 죄를 저질렀지만 그의 하나님 앞에서의 토로가 자복이 아니라 회개였기에 그의 마지막 인생은 9회 말 2아웃, 3볼, 2스트라이크에서 역전 홈런을 쳐서 오늘날 우리 모두의 신앙의 이정표로 남아있는 것입니다.